아, <laughs> 아니요, 없어요. 일을 하느라고 좀, 네. 그렇죠! 그거예요.
내가 너 이러고 다니지 말라고 했지. 이게 뭐야. 깔끔하게 해야지.
지금, <laughs> 뭐예요, 지금? 사람, 갑자기 오고.
여자친구 역할을 해주신.
진짜.
다운펌을 시켜주겠어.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 있어?
조금, 나름 가부장적인 남자, 여자가
지금 어느 시대 사람이라고 뭐라는 거야? 그러니까 여자 못 만나는 거야.
그런가 봐요.
10분만 기다리면 돼. 그동안 세수를 한번 해볼까?
세수요?
오, 엄청 쫀득쫀득하다. 면도해도 되겠는데? 그치? 한번 해볼까? 응. 내가 처음인데 잘할 수 있어.
처음이라고요?
어. 엄청 믿어.
이게 괜찮은 거 맞아요?
아니, 내 믿어. 시원하지?
오.
아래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올리면 되나?
예.
그럼 어떻게 해야지?
위에서 아래. 불안한데, 이거.
아니야, 나 잘하고 있어. 가만히 있어. 멈춰.
<laughs> 아니, 불안한데, 지금.
말하면은 긁힌다. 아, 진짜 나 완벽해. 자, 일어나. 자, 왼쪽으로. 진짜 사람이 된 것 같아. 앞으로 이렇게 하고 다녀. 알았지?
아니, 뭐, 이렇게 안 해도 뭐, 괜찮은.
뭐라는 거야. <laughs> 지금 거울 못 봐서 그래. 완전 달라졌어.
아, 그래요?
어, 이렇게 하고 다녀. 알았어?
이렇게 하고 다녀야겠다.
마지막으로 머리를. 한번 봐볼래?
오, 괜찮다. 잘 나왔네, 잘 나왔어.
네, 이 멋진 모습으로 좋은 여자친구 만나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